아시는 것처럼 아주 오랜 동안 분쟁 지역이었고 지금도 휴전 중인 나라이긴 합니다만 미국의 도움으로 또 국제사회의 도움으로 지금 이 자리에 안전하게 또 발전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한미 관계는 동맹의 현대화, 미래형 포괄적 전략동맹으로 발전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대한민국도 방위비 증액을 통해서 그리고 방위산업 발전을 통해서 자체적 방위 역량을 대폭 키울 생각입니다. 어, 잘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의 현재 방위비 지출 수준은 북한의 일 년 국민 총생산의 일 점 사 배에 이를 정도로 사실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. 그리고 전 세계에서 군사력 평가로 오 위라고 인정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 그렇게 부족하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방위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방위 산업에 대한 지원이나 또 방위비 증액은 확실하게 저희가 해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에 덧붙여서 한 가지 말씀을 좀 추가로 드리고 싶다면, 전에 제가 우리 대통령님께 충분히 자세히 설명을 못 드려서 약간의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, 핵추진 잠수함의 연료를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도록 대통령께서 결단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핵무기를 적재한 잠수함을 만들겠다는 게 아니고 디젤 잠수함이 잠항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북한이나 아니면 중국 쪽 이 잠수함들 추적 활동에 제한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가능하다면 연료 공급을 허용을 해주시면 저희가 저희 기술로 재래식 무기를 탑재한 잠수함을 여러 척 건조해서 우리 한반도 동해 서해에 해역 방어 활동을 하면 미군의 부담도 상당히 많이 줄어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외에 전에 말씀하셨던 이미 지지해 주신 것으로 이해합니다만 핵연료, 사용 후 핵연료의 재처리나 우라늄 농축 부문에 대해서 실질적인 협의가 진척될 수 있도록 지시해 주시면 좀 더 빠른 속도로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통령께서 지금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드는 일에 전력을 다하고 계신데 실제로 큰 성과가 나고 있는 것 같고, 제가 어젯밤에도 보니까 미국의 주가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어서 진정한